샬롬, 2025년 11월 19일 수요일에 더힐 묵상입니다. 작은 순종 위에 새겨지는 하나님의 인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나눌 말씀 학개 2장 19절과 23절입니다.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더힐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의 작은 마음, 작은 결단, 작은 발걸음을 결코 작게 보지 않으시고요, 그 작은 순종 위에 크신 마음과 영광을 인장처럼 찍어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요, 학개에게요, 제사장들에게 질문하라고 하십니다. 거룩은 쉽게 전염되는가? 아니다. 그렇다면 부정은 전염되는가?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질문을 통하여 하나님은요, 백성들의 현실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성전 재건을 미루고 자기 집을 먼저 챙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후순위로 둔 그 마음, 그 작은 부정이요, 공동체 전체를 물들이고 있었다는 거죠. 성전이 크냐 화려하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큰 성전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그 작은 마음, 작은 순종을 원하신다는 거죠. 작은 성전이어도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으로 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해 볼 수 있겠죠. 우리 마음 안에 작은 타협, 작은 미루기, 작은 불순종이 우리의 예배와 공동체의 부정처럼 스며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두는요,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씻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작은 순종 위에 크게 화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과거 이스라엘의 수확은 참담했어요. 20고르를 기대했지만 10고르밖에 얻지 못했고요. 50고르의 포도밭에서 20고르의 수확을 할 수밖에 없었고 무화과, 석류, 감람나무의 열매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요, 기근과 메뚜기, 우박으로 치셨지만 백성들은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나 성전을 다시 세우겠다고 마음을 돌이킨 그 순간 하나님은요, 기다렸다는 듯이 말씀하시죠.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줄 거야 라고 말이죠. 작은 마음에 큰 마음으로 화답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백성이요, 작지만 먼저 하나님이라고 마음을 돌리자 하나님은 즉시 복을 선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작은 순종이요, 우리의 작은 헌신이요, 우리의 작은 결단, 그러한 작은 움직임에 하나님은요, 크게 넓게 기쁘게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하시길 축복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요, 스룹바벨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시죠. 하늘과 땅을 흔들 것이며 열방의 왕국을 무너뜨리고 병거를 뒤엎을 것이며 그 모든 일을 통하여 스룹바벨을 인장반지로 삼으시겠다고 하십니다. 다윗의 가문은요, 한때 저주 아래에 있었지만 하나님은요, 그 인장을 다시 스룹바벨에게 돌려주시고 있습니다. 위축된 마음으로 재건하고 있었던 그를 향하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작은 자가 아니고 나의 나라와 역사를 움직이는 인장반지다. 스룹바벨이 짓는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열방을 흔드시는 하나님 나라 사역에 동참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요, 그에게 더 넓은 시야, 더 큰 마음, 더 큰 영광을 보게 하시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더힐가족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크고 대단한 어떤 성취보다 작을지라도 하나님을 먼저 둔 그 마음을 기뻐하신다 말씀드렸어요. 작은 회개, 작은 우선순위의 전환, 작은 순종, 작은 결단. 그 작은 마음 위에 하나님은 인장반지처럼 자신의 영광을 기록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작은 순종이 하나님의 큰 마음과 만나 우리 공동체를 다시 세우고 우리의 삶에 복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는 거룩한 길임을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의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정말 소중합니다. 샬롬!